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정민민사법 완전정복으로 전세권 부분을 하는데, 전세권 성질과 관련돼서 담보물권 총설 부분에서 이야기가 됐을 겁니다. 전세권은 기본적으로 우리나라에 특유한 것으로서 용익물권으로 규정되어 있지만 전세금 때문에 담보권적 성질도 가지고 있다는 것. 그래서 전세권이 담보적 역할을 하기 때문에 한번 보시는데, 그 전세권을 보고 난 뒤에 임차권을 연이어서 할 겁니다. 그래서 임차권은 전에 촬영해 놓은 것이 있어 가지고 그걸 학생분들에게 보게 할 것이고, 그래서 지금 녹음하는 것은 이번 학기에 요 전세권으로 마무리가 될 것인데, 어쨌든 공부하시는 분들 <laughs> 임차권까지 올려놓을 거니까, 이루리에 올려놓을 거니까 임차권까지 보시고 하셔야 됩니다. 임차권은 보증금이 있죠. 그래서 임차권은 채권이지만 보증금이 담보적 역할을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세권과 비교해서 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전세권이라는 것은 전세금을 지급하고서 타인의 부동산을 그 용도에 따라 사용 수익하는 용익물권인데, 이 전세권이 소멸하며 목적 부동산으로부터 전세금의 우선 변제를 받을 수 있는 효력이 인정되기 때문에 담보물권적 성질도 가지고 있다는 것. 그래서 특수용익물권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전세권의 법적 성질, 제한물권 중에 하나이고 용익물권이다. 뭐 기본적인 거 살펴보시는 것이고, 담보물권적 성질이 있다라는 거. 우리 민법은 부동산에 대하여 질권은 인정하지 않습니다. 질권이 인정되어 버리면 점유 자체가 질권자에게 이전되어 버리고, 질권자는 담보 목적으로 가지고만 있을 수 있지 사용을 못합니다. 그 다음에 설정자는 질물을 넘겨줘야 되니까 설정자도 사용을 못합니다. 그러면 이 부동산 사용하지 않고 있어야 되는데, 어쨌든 부동산에 대한 질권 설정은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전세권이 부동산 질권의 작용을 하는 듯한 부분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용도에 따라 사용 수익할 권능이 있다는 거죠. 담보물권으로서 뭐 피담보채권의 존재가 전제되어야 하는 부종성, 피담보채권과 함께 이전되는 수반성, 피담보채권이 전액 변제될 때까지 담보물권 전체 효력이 인정될 수 있는 불가분성, 담보목적물의 가치 변형물의 효력을 미치는 물상대위성, 그리고 담보물권으로서 우선 변제적 효력, 그리고 전세권은 담보권으로서 인정된다면 유치적 효력까지 누리고, 그러면서 이게 실제로는 용익권적 성질이 있으니까 수익적 효력까지 있다는 거죠. 일단 전세권에 경매신청권 있고 채무자의 파산시 별제권이 있다라는 것. 물권적 전세 이랬을 때 전세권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채권적 전세 이라면은 임대차를 의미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성질이 물권적 전세, 전세권은 물권이고 채권적 전세는 채권, 임대차. 그래서 전세권, 물권인 전세가 성립하려고 하면은 전세권 설정 등기까지 있어야 되니까 당연히 대항력이 있고, 그 다음에 임대차는 등기 없이도 취득되는데 일정한 요건을 갖추어서 대항력을 가질 수는 있다는 거. 물권인 전세는 원칙적으로 처분의 자유가 있습니다. 단 금지 특약할 수 있다는 규정이 있고, 채권은 원칙적으로 양도 전대에 제한이 됩니다. 단 임대인의 동의를 얻어서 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고, 전세권은 건물 전세의 경우에는 최단기 1년 보장 규정이 있고 최장기 10년 제한 규정이 있는데, 임대차의 경우에는 민법상으로는 최단 보장 규정이 없습니다. 주택임대차보호법은 2년을 보장하고 상가건물임대차보호법은 1년을 보장하고 있죠. 그 다음에 민법의 최장기 제한 규정 요거 위헌 판결을 받아서 삭제되었습니다. 기억하시고 삭제됐다 했습니다. 그 다음에 전세권자가 전세물 사용 수익할 것이고, 그 다음에 그때 용도에 따라 사용 수익하고 되어 있기 때문에, 용도에 따라 사용 수익하고 있기 때문에 그 용도 유지 의무, 수선 의무 이게 전세권자에게 있습니다. 임대차의 경우에는 임대인이 임차인이 사용하도록 제공해야 됩니다. 그래서 수선 유지 의무가 임대인에게 있습니다. 근데 전세권자가 목적물의 가치를 높이는 행위를 했다면 그 유익비 전세권 설정자에게 상환 청구할 수 있다는 거. 임대차의 경우에는 임대인이 임차인이 제대로 사용하도록 보수 뭐 이런 거 해야 되니까 임차인이 만약에 들인 비용이 있으면은 유익비 상환 청구권, 필요비 상환 청구권 다 인정된다는 거. 전세권은 물권이고 전세금이 선지급되어 있기 때문에 전세권자가 파산해도 전세권 설정자는 전세금을 받아 있기 때문에 전세권자의 파산으로 손해볼 일이 없습니다. 전세권 소멸 사유로 규정이 안 돼 있고, 근데 임대차의 경우에는 보증금이 요소가 아닙니다. 관례상 부동산 임대차의 경우에는 보증금을 선급하는 것이 관례다라고 하지만 법상으로 민법상 임대차는 보증금이 요소가 아닙니다. 그래서 자임 지급할 임차인이 파산해버리면 임대인이 손해볼 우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해지 통고 사유로 규정되어 있습니다. 전세권 그 부속물의 청구권 규정이 있고 임대차의 경우에도 그 부속물의 청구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세권 자체에 저당권과 마찬가지로 경매신청권이 있지만 임차권 자체에는 경매신청권 없습니다. 만약에 보증금이 선지급되어 있다면 그 보증금 반환 청구권에 의해서 확정 판결을 받으면은 그 확정 판결 집행권은 받아서 강제경매 신청할 수는 있습니다. 전세권 경매 신청할 수 있고 다른 자의 경매 시에 우선 변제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임대차만 가지고는 경매 신청 못하고 배당 참가 못합니다. 그러나 확정 판결을 받고 압류를 하면은 일반 변제를 받을 수 있는데 주임법, 상임법 적용을 받고 일정한 요건을 갖추면은 우선 변제권이 인정될 수 있습니다. 전세권에 있어서 전세금은 요소다라는 거, 보증금은 요소가 아닌데 채권적 전세 이렇게 쓰는 이유는 그 사람들이 과거에 보면은 전세권 설정 계약을 체결한다라고 해놓고 전세권 설정 등기를 안 했다는 거죠. 그러면 물권인 전세권은 취득 안 됐으니까 그걸 채권적 전세라고 하는데 임대차인데 그렇게 활용되었을 때 그 보증금을 전세금이라고 부른다는 거죠. 그 금액 증감 청구권 있고 그다음에 뭐 일정한 경우에 부속물 수급권과 부속물 매수청구권이 인정될 수 있다. 일단 간단하게 보시고 전세권 취득, 전세권 설정 계약과 전세권 등기까지 되어야 한다라는 거. 전세권자의 전세권 취득, 피담보 채권인 전세금이 있어야 되겠지만 전세권자의 목적 부동산 점유가 필요적 요소는 아니라는 거. 목적물의 전세권자의 목적물 점유 취득이 전세권 성립 요건은 아니라는 거. 전세권 설정 계약과 전세권 등기, 전세금을 요소로 하면은 전세권이 성립될 수 있다라는 거. 용익물권으로서 부동산 일부 위에 설정될 수 있다. 그런 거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거고, 그 저당권 쪽에서 봤던 거 3자 간의 합의가 있다면 제3자 명의의 저당권 설정 등기 가능하다. 물론 그 제3자에게 채권이 실질적으로 귀속된 경우에 하여튼 그 판례가 전세권 쪽에도 적용되고 가등기 담보권에도 적용됩니다.
같은 취지의 판례가 있다는 겁니다. 전세권에 있어 전세금은 요소다라는 거, 반드시 현실적 수수를 요하는 것은 아니고 기존 채권을 전세금으로 갈음할 수는 있다는 거. 전세금 목적 부동산에 대한 사용 대가의 성질을 가지게 되겠죠. 물론 그 전세권 설정자는 받아놓은 전세금의 이자를 가지고 사용 대가에 충당하게 되겠죠. 보증금의 실질도 있다. 전세권 소멸을 정지조건하는 정지조건부 반환 채무로서 전세권과 관련된 손해배상 그런 것들을 담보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다. 임대차에 있어서 보증금 마찬가지죠. 그 정도 하시고 신용수수로서의 성질이 있다. 돈 빌리는 성질이 있다. 그래서 부동산을 빌려 쓰기 위해서 전세금을 주기 때문에, 전세금을 미리 선급해 놓기 때문에 빌려 쓰는 자 입장에서 용익물권인데 설정하는 자 입장에서 보면은 돈이 필요하니까 부동산 맡겨놓고 돈 빌려왔다. 그게 신용수수로서의 성질을 가진다. 보증금 있는 임대차라면 그런 역할을 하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전세권과 전세금 반환 청구권 원칙적으로 분리 양도할 수 없습니다. 부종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전세권 존속기간 중에 전세권과 확정적으로 분리해서 전세금 반환 채권을 양도하는 것은 안 된다. 만약에 그게 인정되어 버리면 전세금 반환 채권이 없는 전세권이 존재하게 되는 이상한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법리상. 근데 전세권 만료될 때 그때 받아갈 것으로 하는 정지조건부 장래 채권 양도는 가능하다는 거. 점유는 전세권의 성립 요소는 아니다라고 했고, 승계취득 가능하죠. 저당권도 승계취득 가능하죠. 그 을구에 이전 등기, 부기 등기하면 되죠. 물론 그 채권과 함께 붙여서 수반해서 넘겨야 되겠죠. 전세권에 똑같이 적용되고, 전세권 이론상 시효취득은 가능하다는 거죠. 전세권 취득되었을 때 존속기간 설정 계약으로 정하는 경우에 최장기 10년을 넘지 못한다. 이런 규정이 있고, 건물 전세의 경우에는 최단기 1년 보장 규정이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전세권 존속기간 뭐 합의로 갱신하는 거, 합의하고 계약하고 같은 말이라는 거.
합의로 뭐 갱신하는 건 얼마든지 가능하죠. 10년 범위 내에서 또 하면 또 하면 되죠. 어쨌든 기본적으로 합의갱신, 법률행위에 의한 변동이기 때문에 등기가 되어야 효력이 발생한다는 것. 건물 전세 쪽에는 법정갱신도 있다는 거죠. 존속기간 만료 전 6개월부터 1개월 사이에 전세권자에 대하여 갱신 거절의 통지, 조건 변경의 통지를 하지 아니하면, 갱신하지 아니한다는 뜻을 통지하지 않았다면 앞에 것과 동일한 조건으로 갱신된다는 거. 근데 존속기간은 정함이 없는 것으로 된다는 거. 법정갱신, 법률 규정에 의한 갱신이죠. 따라서 등기 없이 갱신되지만 처분하기 위해서는 등기가 되어야 처분이 가능하다는 것. 설정계약으로 정하지 않은 경우에는 양당사는 언제든지 소멸 통고할 수 있다라는 거. 이 통고를 받은 날로부터 6개월이 경과하면 전세권은 소멸하는데 어쨌든 건물 전세는 최단기 1년은 보장된다는 거. 전세권의 효력. 전세권의 효력이 미치는 범위, 토지와 건물의 소유자가 동일한 경우 건물만의 전세권 설정했다면, 주된 것에 설정했다면 종된 것의 효력을 미치겠죠. 설마 건물 전세권 설정했다고 땅 못 밟는다고 날아다니지는 않겠죠. 땅 이용할 수 있어야 되고. 토지가 전세권의 목적인 경우 건물 소유자가 토지 소유자가 아니고 토지에 대해서 지상권이나 임차권을 가지고 건물을 건축하고 건물 소유자로서 전세권을 설정했다면 전세권자는 그 토지 지상권, 임차권의 효력을 미치겠죠. 토지 소유권에도 효력을 미치는데 역시 주물, 종물 이론이 주된 권리, 종된 권리에 유추 적용된 거다. 이제는 그 말을 알아들으셔야 됩니다. 법정지상권, 토지와 지상건물이 동일인 소유에 속하는데 건물에만 전세권을 설정하고 대지 소유권이 특별 승계되어서, 즉 특정 승계, 매매 등으로 토지 소유자가 바뀌었을 때 위에 건물 소유자인 전세권 설정자에 대해서 지상권을 설정한 것으로 본다. 건물 소유자인 전세권 설정자에게 지상권을 설정한 것으로 봐도 앞에 봤다시피 건물 전세권자는 토지 이용할 수 있죠. 어쨌든 전세권자를 보호하기 위한 것이지만 설정자에게 법정지상권이 인정된다는 것. 전세권자의 권리 의무, 전세권자는 목적부동산 점유해서 용도에 따라 사용 수익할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용도에 따라, 그러니까 용도를 지켜야 될 의무가 전세권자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용도 유지에 들어가는 필요비는 전세권자 스스로 부담해야 되기 때문에 필요비 상환 청구권은 없다는 거. 근데 가치를 증가시켰다면은 유익비 상환 청구권은 인정될 수 있다라는 거.
부동산 이용권으로서 상린관계에 인정된다는 거. 상린관계와 관련된 세부적인 내용은 소유권 편에서 공부를 합니다. 이번에 물권법, 담보물권법을 학교에서 강의를 하다 보니까 담보물권부터 강의가 되었는데, 요 강의가 끝나고 나면은 물권법 처음부터 요 전세권 오늘 하니까 전세권 앞에까지 유튜브로 1년 강의가 계속될 겁니다. <clears throat> 전세권은 토지를 점유할 권리를 포함한다. 그래서 점유권에 기인한 물권적 청구권 당연히 인정되는데 소유권에 기인한 물권적 청구권 준용된다라는 거. 점유가 요소이기 때문에 반환 청구권, 뭐 예방 청구권, 방해제거 청구권 다 인정된다는 거. 그러니까 민법에서 계속적 계약관계에서 돈 이야기 나오면은 증감 청구권 규정 다 있습니다. 임대차의 차임 증감 청구권, 전세권 쪽에 전세금 증감 청구권, 그다음에 뭐 지상권 쪽에 지료 증감 청구권 이런 거. 전세권도 물권이기 때문에 원칙적으로 내 물권, 대체적 절대권 자유롭게 양도할 수 있는 것이 원칙입니다. 근데 전세권은 우리나라에만 있는 특유한 것으로서 양도 금지 특약할 수 있다는 거. 그 특약 등기되어야 제3자에게 대항력을 가진다는 거. 물권에 있는 등기대상인 권리 중에서 필요적 기재사항은 기재가 되어야 효력이 발생을 합니다. 그 물권이 성립됩니다. 근데 임의적 기재사항은 등기 안 해도 자기들끼리는 채권적 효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 등기가 되면은 제3자에게 대항할 수 있는 효력이 있다는 것. 전세권 양도 합의가 있고 그 다음에 부기등기가 있어야 이전에 효력이 발생하겠죠. 전전세, 이거는 전세권자가 자기의 전세권에 기초해서 다른 사람에게 전세권 설정해 주는 것을 말합니다. 임대차에는 전대차라는 게 있죠. 이 경우에도 전전세권도 물권이기 때문에 전전세권 설정 합의와 등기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 전세니까, 전전세도 전세니까 전전세금이 요소가 될 것이고, 이 전전세의 당사자는 원전세권자하고 전전세권자이지 원전세권 설정자 이 사람은 당사자가 아닙니다. 물권이기 때문에 원칙적으로 양도가 자유롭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원전세권 설정자의 동의도 필요 없습니다. 임대차하고 차이가 있다는 거죠. 물권으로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만큼만 이전해 줄 수 있겠죠. 그래서 전전세는 원전세의 존속기간 범위 내라야 될 것이고, 전세금도, 즉 전전세금도 원전세금을 초과하지 못한다라고 본다는 것. 전전세권이 설정되어도 원전세권이 소멸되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전전세 하지 않았다면 면할 수 있었던 불가항력적인 사유에 대해서 책임을 진다라는 거. 그 정도 하시고, 전세권 양도는 자기의 전세권을 그대로 양수인에게 넘겨주는 거죠. 전전세는 원전세권자가 자기 전세권 누리면서 일부에 대해서 다른 사람에게 또 전세해 주는 거죠. 전세권 양도, 이거는 원전세권 완전히 넘겨줘 버리는 거고, 그래서 완전히 독립적이다 이래 할 수 있는데, 전전세는 원전세가 있어야 전전세가 존재할 수 있죠. 전세권이 양도돼 버리면은 원전세는 없어져 버리죠. 전전세가 되어도 원전세권은 존속하는 거고. 전세권자 임대할 수 있겠는가? 전세권자가 전전세도 해줄 수 있는데 임대할 수 있겠죠. 전세권 담보 제공할 수 있습니다. 전세권 위에 저당권 설정 가능합니다. 저당권 설정 대상이 되는 것은 소유권만이 아니고 전세권과 지상권 위에 저당권 설정이 가능합니다. 물론 소유권 위에 설정되는 저당권은 등기부 을구에 독립등기로 설정이 될 것이고, 지상권이나 전세권 위에 설정되는 저당권은 등기부 을구에 부기등기로 될 겁니다. 됩니다. 전세권 소멸, 물권의 일반적인 소멸 사유, 예컨대 목적물의 멸실, 혼동 이런 것들에서 소멸되는 것 당연한데, 전세권의 특유한 소멸 원인, 전세권자는 목적물의 용도에 따라 사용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걸 위반하면 설정자는 전세권 소멸 청구할 수 있다라는 거. 소멸 통고 앞에서 본 거죠. 존속기간을 약정하지 않을 때는 각 당사자는 언제든지 소멸 통고할 수 있고, 그때 6개월이 경과하면은 소멸한다라는 거. 그 정도 하시고, 건물 전세는 최단기 1년은 보장되어야 한다는 거. 목적 부동산이 멸실되면은 당연히 물권인 전세권은 소멸돼야 되겠죠. 근데 전부 멸실되면 그렇건데 누구에게 책임이 있던 거는 나중 문제이고, 일부만 멸실되면 어떻게 할 것인가? 불가항력적인, 즉 태풍 등으로 일부만 멸실됐을 때 목적을 달성할 수 있으면은 멸실된 부분은 전세권 없어지는 거죠. 물건이 없는 부분은 잔존 부분에 존속할 것인데, 멸실된 부분만큼 전세금은 당연 감액되는 것으로 본다라는 거. 근데 잔존 부분만으로 목적을 달성할 수 없다면은 소멸시키고 전세금 반환 청구할 수 있다는 거. 전세권자의 귀책 사유에서 멸실되면은 전세권자는 용도 유지 의무가 있죠. 그걸 위반한 귀책 사유에 의해서 멸실되었다면은 그 설정자는 의무 위반을 이유로 소멸 청구할 수 있을 것이고, 잔존 부분으로 목적을 달성할 수 없을 때는 일단 전부 소멸되게 해야 될 것이고, 그때 그 전세금으로 귀책 있는 전세권자에 대한 손해배상에 충당하게 될 것이고, 그때 남는 게 있으면 돌려주면 되고 모자라면 더 달라 하면 될 거고, 권리자가 그 권리 포기할 수 있겠죠. 물론 그 전세권 위에 저당권이 설정되어 있다면은 전세권자의 단독으로 포기가 안 되겠죠. 그 저당권자의 동의가 있어야 포기될 수 있을 것이고, 전세권 포기 설정자에 대해서 하는 거니까 상대방 있는 단독행위가 될 것이고, 전세권을 포기해도 전세금 반환 채권을 포기한 건 아니죠. 전세권과 전세금 반환 채권은 별개죠. 전세권 소멸되면은 전세금 반환과 목적물 반환 및 전세권 등기 말소 동시이행 관계에 있다라는 거. 전세 목적물이 양도되어도 그것만 가지고 전세권이 소멸되지는 않죠. 근데 전세 목적물, 즉 소유자가 변경된 후 전세권 존속기간이 만료되면은 그 새로운 소유자가 전세금 반환 의무를 부담한다는 거. 전세권 끝났으면은 원래대로 돌려줘야 되겠죠. 그래서 원상회복시켜 주어야 된다는 거. 그때 부속물이 있으면은 수거해서 원상회복시켜 줘야 되겠죠. 그런데 설정자 쪽에서 그거 수거하지 말고 내한테 팔아라, 부속물 매수 청구할 때는 전세권자는 정당한 이유 없이 거절하지 못한다는 거. 전세권자가 설정자의 동의를 얻어서 부속시킨 것이 있거나, 그 다음에 그 설정자로부터 매수한 부속물이 있다면 전세권자도 설정자한테 너가 사가라 매수 청구할 수 있다는 거. 이 매수 청구는 형성권이기 때문에 매수청구권 행사만으로 요건이 구비가 되면은 매매계약이 체결된다라는 거. 토지 임대차의 경우에는 지상물 매수청구권 규정이 있습니다. 근데 이 전세권은 실제 우리나라에 특유한 것인데 조선 말기, 구한말 이럴 때 건물에 특유한 제도였습니다. 근데 규정을 하면서 토지와 건물의 전세권이 다 설정되게 만들었는데 세부적인 규정은 건물 전세는 있는데 토지 전세에는 좀 미비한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토지 전세권자에게 지상물 매수청구권을 인정할 것인가에 대해서 임대차 쪽에 있는 지상물 매수청구 규정을 유추 적용한다는 게 판례. 그 다음에 목적물의 가치를 전세권자가 증가시킨 것이 있으면은 일정한 경우에 유익배상환 청구권 인정된다는 거. 전세금 못 받으면은 전세권 가지고 경매 신청해서 우선 변제 받아갈 수 있다라는 거. 근데 전세권자의 전세 목적물 인도 의무와 전세권 설정등기 말소 의무와 전세권 설정자의 전세금 반환 의무는 서로 동시이행 관계에 있다. 그래서 전세권자인 채권자가 전세 목적물에 대한 경매를 청구하려면 우선 설정자에 대하여 전세 목적물 인도 의무 및 전세권 설정 등기 말소 의무의 이행을 완료하여 전세권 설정자를 이행지체에 빠뜨려야 된다는 거. 그래서 주임법, 상임법에 가면은 이거에 특칙 규정이 있습니다. 민사집행법 규정에도 불구하고 주임법, 상임법에는 자기의 반대 의무 이행 또는 이행 제공 없이 보증금 반환 채권에 기한 확정 판결을 받아서 경매 신청할 수 있다는 특칙이 있습니다. 전세권자의 경매 청구 목적물의 범위, 건물 일부에 대한 전세권으로 건물 전부를 경매할 수 있는가? 안 됩니다. 구분시켜서 할 수 있는 것은 변론으로 하고 일부에 대한 전세권으로 용익물권이니까 일부에 설정될 수는 있지만 그걸 가지고 전부를 경매 신청할 수는 없다라는 거. 전세권에 의한 전세권 설정자의 일반 재산에 대해서 강제집행이 될 것인가에 대해서 우선 변제 전의 설정자 일반 재산에 대해서 강제집행은 부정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저당권 쪽에서는 가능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먼저 할 때 다른 채권자들이 이의 제기할 수 있는 것은 변론으로 하고, 그래서 기본적으로 그 전세권의 경우에도 유추 적용할 수 있지 않겠나 이런 걸 생각해 볼 수는 있다라는 겁니다. 우선 변제 후의 잔액은 당연히 일반 채권이니까 일반 채권으로서 우선 변제 후의 잔액으로서는 강제집행할 수 있다. 당연한 이야기고, 경매한 최선순위 전세권이 배당으로 소멸한 경우 차순위 전세권, 다른 사람이 경매 신청했을 때 그 말소 기준권리 앞에 있는 전세권자는 배당 참가해서 소멸되는 쪽으로 선택할 수도 있고, 존속시켜서 경락인에 인수시킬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거는 그 앞에 그 저당권 쪽에서도 되었습니다. 설명이. 그래서 후순위 말소 기준 권리가 있고 그 앞에 전세권이 있는데 최고 앞에 있는 전세권자가 배당 참가해서 소멸하더라도 말소 기준 권리 앞에 있는 사순위 전세권은 반드시 배당 참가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 경매시 배당 관련 저당권 쪽에서 봤습니다. 그러니까는 전세권을 먼저 보시는 분들은 저당권 쪽에 가서 공부를 하는 거고, 전세권에 의한 경매시 법정지상권 인정할 것인가, 저당권처럼 인정해야 될 것이다. 뭐 이런 견해가 있다는 거. 민법상 전세권 존속기간 만료 후 전세금 반환 청구권 양도와 전부채권자 해놨는데, 존속기간 경과로 본래 용익물권적 권능이 소멸하고 담보물권적 권능만 남은 전세권, 이거는 이제 저당권하고 똑같은 거죠. 그때는 피보전 채권, 전세금 반환 채권과 함께 양도할 수 있다라는 거. 뭐, 그 정도 하시고. 그래서 전세권이 담보권적 성질이 있다는 걸 맞습니다. 그래서 그 공부하는 학생들은 연이어서 임대차 부분을 들을 수 있게 해 놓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물권법 읽기는 물권법 처음부터 해서 전세권 앞에까지를 하고, 그리고 특별법인 부동산 실권리자 명의 등기에 관한 법률, 그 다음에 그 집합건물의 소유 및 관리에 관한 법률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수고했습니다.